안녕하세요. 새순농원이에요. 어, 오늘은 어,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펌프가 어, 멈추지 않고 과열돼 가지고 어, 지금 계속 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에이센터에 맡겨도 되는데 저희들이 간단한 이 부속만 사가지고 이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어, 설명해 드릴게요. 어, 시골에서는 지하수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펌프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따라 해 보시면은 어, 비용도 적게 들고 그 인터넷에서 부속 사면은 가격도 쌉니다. 어, 간, 교체하는 것도 간단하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과열돼 가지고 지금 모터가 물도 안 나오는데 계속 돌고 있어요. 이럴 때는 이 부품만 교환하면 됩니다. 어, 자, 일단은 제가 어, 스위치를 한번 꺼 보겠습니다. 자, 껐죠? 어, 지금 이 부분이 어, 교체 부분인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어, 이, 이, 이 부분이 원래 이 압을 조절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오래되면 이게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전원을 어, 끄시고 이 두 개 이렇게 흔들면 빠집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빠지죠. 어, 그리고 어, 스패너, 스패너로 이렇게 끼워 가지고 돌리시면 돼요. 그 뒤쪽 밸브는 잠가 주시고요. 어, 이거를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빠지거든요. 지금 이게 이제 불량이에요. 그 이거 이제 새로 산 건데, 어, 이거 더 새 거죠. 그 이거를 그대로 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스위치도 그대로 해가지고 이 선은 상관없어요. 아무 쪽으로 끼워도. 이거는 직류기 때문에 이렇게. 자, 스위치 켜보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켜고 밸브 열고 아니라 지금 나가는 부분을 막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려야 돼요. 자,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돌다가 어, 다시 이렇게 잠그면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압력장치거든요.
이 장치가 고장나게 되면은 계속 모터가 돌기 때문에 이 모터가 과열돼요. 그래서 어, 이 부분만 사가지고 이 부분만 사가지고 교체해 주시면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잠그면은 밸브가 자동으로 닫혀야 돼요. 자, 이렇게 열면은 다시 돌고, 근데 이 작용을 안 하게 되면은 모터가 과열이 됩니다. 그래서 화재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나사 이렇게, 이렇게 조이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잠그면은 스톱 되죠. 자, 열면 다시 하고 다시 잠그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자동 압력 스위치를 간단히 교체해 봤습니다. 지금 이거는 좀 오래돼 가지고 약간 이 접지가 약간 접지가 오래돼서 접지가 그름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불량이고, 이거는 인터넷에서 어, 주문할 수 있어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